뭐야? 왜 그래? 뭐야? 왜 그래? 네, 누군가가 불을 지펴주면 재미있어지겠죠? 그게 바로 접니다.
택하기 전에 아무 얘기 안 해도 될 것 같아요. 찌끄덕 소리가. <laughs> 편집을 이상하게 하는 거 아니죠?
안녕하세요.
부담스러운데 너무 인원이 많아가지고 직접으로 나누겠습니다. A, 조, C조 해가지고
둘, 둘. 야, 종석아, 너네 dating 하러 나왔냐?
보급 어떻게
뭐야? 왜 그래? 뭐야? 왜 그래? 놓고 왔어? <laughs> 야, 급조해봐. 어떻게 안 되나? 오늘 한 판 뜨자, 미소야. 따라올 테면 따라와봐. 얘 또 뭐야? 아, 안녕하세요, 더더마입니다. 빤스런한 다음날 멘탈과 몸을 치유하러 도싸 초급에 나갔습니다만 사 점 중후반대의 선수분들과 엠씨티 S리그 페달마피아 팀원분들이 나왔습니다. 에이스 가디언님마저 나오셨다는, 전날 마음의 상처가 심했는데 오늘 또 빤스런할 수는 없어서 감기가 심해지더라도 노빠꾸로 가기로 했습니다. 네, 이렇게 아이유에서 점점 찢어지는 팩, 후미를 붙이고 갈 사람들이 아니기 때문에 어떻게든 따라잡고 가야 됩니다. 말만 초급이지 이건 상급뻥입니다. 오늘은 다르다. 어제의 상처를 씻으려면 오늘 대활약을 해야 합니다. 오늘의 더더마 기대해주세요. 네, 어제보다는 몸 상태가 많이 나아졌기 때문에 적극적으로 팩을 도우려고 앞으로 거슬러서 올라가 봅니다.
네, 로테 돌면서 가요.
네, 그렇게 해서 이렇게 앞에 계신 맷과 브레이브팀의 유효한 선수 그리고 도싸의 한 분까지 해서 네 명이서 선두팩을 로테이션을 돌면서 끌어제끼게 됩니다. 네, 제가 선두에 서게 되면 사십이 정도를 목표로 두고 가게 되는데 극단적인 티티 자세를 취하게 되면 삼백이십 와트 전후로 내야 됩니다. 네, 그리고 이제 미사 구간이죠. 정신과 시간의 방에 진입하고 여기 구간에서 역시 네 명이서 로테를 돌면서 팩을 끌고 가고 있습니다. 네, 이 구간이 속도를 내기엔 좋은데 사실 많이 위험한 구간이라서 속도를 그렇게 많이 내고 가지는 않는 모습입니다. 평화롭게 로테이션을 돌면서 가고 있는데 갑자기 브레이브팀의 유효한 선수가 네, 인터벌을 치게 되면서 의도치 않게 네, 파워가 사백 넘게 네, 사백오십 가까이 되면서 네, 의도치 않게 비에이가 형성되죠.
형, 둘밖에 안 남았어요.
그리고 바로 팔 단 구간부터 오픈이 시작됩니다.
미소는 어디다 두고?
네, 오픈이 되었지만 모두가 사리는 와중에 누군가가 불을 지펴주면 재미있어지겠죠. 그게 바로 접니다. 네, 속도를 올려주면서 네, 스프린트를 그렇게 세게 치진 않죠. 스프린트를 세게 치게 되면 제가 나중에 흐를 수 있기 때문에 어느 정도 속도를 올려놓고 옆으로 빠지게 되면 이제부터 멤버를 보면서 전략을 세우게 됩니다. 네, 저 다음에 바로 페달마피아 두 분과 또 도싸, 도사님 한 분, 그리고 맨님과 꽁치님 이렇게가 계시고 다른 분들은 살짝 거리를 둔 상태. 네, 그런데 오늘은 조금 차량 위험이 좀 많았습니다. 네, 네, 위험 운전이 제법 있었고, 네, 이런 식으로 조금 의도적으로 주행을 방해한다던가, 저희는 분명히 끝으로 일렬로 주행하고 있었는데, 네, share the road 해주시길 부탁드립니다. 네, 이렇게 가고 있는데 이 코스에서 첫 번째 불운 바로 여기에서 로테를 받게 됩니다. 팔 단 구간을 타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여기 커브를 돌고부터는 세 개의 낙타등이 나오고 마지막에 호박고개가 나오기 때문에 방금 전 로테 장소에서 힘을 아껴야 되는데 제가 허세가 발동되는 바람에 첫 번째 언덕까지 끌게 되었습니다. 네, 여기 중간에 놓게 되면 안 되겠죠. 여기에서 어느 정도 끝까지, 끝이 보이는 구간까지는 끌다가 로테이션을 넘기게 되는데, 네, 이곳에서 로테이션을 넘기고 이제 회복을 취해야 되는데 제 다음 차례에 바로 유효한 선수가 있었습니다. 근데 여기서 두 번째 불은 네, 로테를 넘긴 다음에 회복하지 못하고 페달마피아 선수분 한 분께서 네, 어택을 치시게 되면서 저는 다시 힘을 쓰면서 가게 됩니다. 네, 이곳에서 팩이 좀 찢어지게 되고 제 앞에는 꽁치님이 있었기 때문에 믿고 맡길 수 있는 분이죠. 굉장히 강력하신, climb도 잘하시고 인터벌에도 굉장히 강력하시기 때문에 네, 그 앞쪽에는 까삐님이 계시는데 점점 네, 거리가 살짝씩 벌어지고 있습니다. 네, 결국 까삐님이 간격을 내면서 꽁치님이 선택을 하게 되죠. 네, 이렇게 자기가 붙이겠다라고 선택을 하시고 저도 꽁치님 엉덩이를 네, 열심히 따라가게 됩니다. 그래서 결국에는 결국 저까지는 붙어갔습니다. 근데 이제 마지막 불운이 등장합니다. 네, 이곳에서 꽁치님이 이제 알아서 가라 라고 노, 로테를 넘겨주셨는데 제 생각보다 좀 빠른 로테였어요. 그래서 좀 망했다 싶었습니다. 네, 망했다 싶은 생각이 드는 순간에 왼쪽에서 이제 맨님이 어택을 해버립니다. 네, 제가 사실 힘을 좀 더 아꼈어야 되는 부분인데 강력한 어택을 하게 되고 저는 너무 힘이 들었기 때문에 요런 식으로 흘러버리게 됩니다. 어제 빤스런한 것도 처음인데 호박고개에서 당해버리는 것도 진짜 한 삼 년 만에 처음인 것 같아요. 그래서 복수의 칼날을 가는 더더마입니다.
아, 힘들어.
어제 어제 탔던 어제
아,
죄송해요.
어, 아니, 아니.
기회가 있어서.
나 이제 집에 가야겠다.
무슨 야, 너 자꾸 그런 버릇 들이지 마.
아, 진짜 너무 아파요.
아니, 분원리를 리커버리로 타, 분원리를.
네, 똥 싸느라 보급도 못하고 페달마피아의 핫산 고종석 선수와 추노를 시작한 더더마. 여러분들 출발할 때는 여유 부리지 말고 가셔야 이런 생고생을 안 합니다. 네, 양내리막에서 오십이 넘는 속도로 가고 있고 핫산 선수가 살쾡이 자세를 취한 다음에 페달링을 강하게 하니까 사백 와트 가까이 밟아야지 겨우 붙어갑니다. 결국에 둘이서 이렇게 로테이션을 돌면서 결국 혼신의 추노로 팩을 잡는 것에 성공하지만 네, 곧바로 분원리 오픈이 시작됩니다.
네, 여기 구간에서 사실 신호가 좀 도와줘야 되는데 신호가 바로 시작되었기 때문에 네, 아, 그래도 호박고개에서의 패배 오늘 다 죽었습니다. 오픈 직후에 제가 제일 뒤쪽에 있었기 때문에 뭉쳐있는 팩을 거슬러 올라가야겠죠. 굉장히 힘든데 그래도 제 앞쪽에는 페달마피아의 고종석, 핫산 선수가 있었기 때문에 역시나 믿을만한 실력자이기 때문에 네, 이분을 그대로 물고 갑니다. 그런데 이렇게 저 멀리 보면은 어느새 조금 간격이 많이 벌어져 있는 걸 볼 수 있습니다. 근데 고종석 선수 앞에 이진 그룹이 있고 맨 선두 그룹이 이제 여섯 명 정도가 있는데 서둘러 잡지 않으면 이대로 놓쳐버리게 됩니다. 저는 최대한 에어로한 자세를 취하고 내리막에서도 최대한 강한 파워를 쓰면서 잡게 되는데, 문제는 사실상 분원리는 낙타단 구-, 낙타등 구간이기 때문에 내리막 평지에서 힘을 좀 아끼고 이런 언덕 구간에서 인터벌을 치게 되는데 조금 네, 회복을 하지 못하고 네, 정말 고통받는 하루였습니다. 다시 말씀드리지만 <laughs> 초급벙이 맞습니다. 네, 이런 가장 힘든 깔딱고개에서도 이렇게 다 같이 간다는 건 그만큼 강력한 팩이라는 뜻이겠죠. 네, 여기 구간에서 그렇게 찢어지지가 않고 다시 한번 낙타등이 시작되게 됩니다. 네, 이런 오르막 구간에서는 선택지가 여러 가지가 있는데 여기에서는 후반까지 끌다가 로테를 넘기게 되면 굉장히 자연스럽게 살짝씩 흐르면서 팩 마지막에 합류할 수가 있습니다. 네, 이렇게 보시면 제 다음 순서인 맨님께서 강하게 어택을 하는 게 아니라 살짝 어느 정도 탄력을 이어가는 식으로 가주시기 때문에 저는 어느 정도 삼백 중반의 약한 파워로도 쭉 벌어지지가 않고 팩 후반부에 위치할 수가 있게 됩니다. 그래서 계속 영상에서 나오시는 분들이 역시나 계속 나오시게 됩니다. 네, 이렇게 로테를 돌면서 가다가 이제 어택 포인트가 나오죠. 오르막 시작 부분에서 선두에 섰기 때문에 어택하기에는 조금 길긴 하지만 복수에 찬, 복수에 가득 찬 더더마는 강합니다. 가즈아를 외치면서 어택을 하게 되고, 제 뒤에는 바로 페달마피아의 가디언 선수만 반응해서 두 명의 비에이가 만들어집니다. 만 역시나 강하게 왔기 때문에 박이현 선수나 저나 역시나 다리가 굳게 되어서 네, 비에이가 금방 잡혀버리게 됩니다. 네, 이제 마지막 언덕만 남은 상태에서 네, 핫산 고종석 선수와 꽁치님, 이렇게 맨님까지 살아남아 계셨고, 저는 역시나 인터벌을 통해서 팩에 합류하고 있습니다. 물론 뒷분들이 계시긴 했는데 어느 정도 간격이 벌어진 후라서 네, 마지막에 위치하는 것보다는 중간에 위치하는 편이 더 반응하기가 좋았는데, 네, 이 마지막 구간에서 내리막 탄력을 이용해서 가디언 선수가 어택을 하게 되고, 지금 이렇게 네 명이서 어떻게든 박이현 선수를 잡으러 가고 있는 와중에 네, 핫산 고종석 선수는 전날 먹은 양꼬치의 여파로 이곳에서 놓게 되고, 꽁치님과 맨님 그리고 저 순서로 박이현 선수를 잡으러 가고 있습니다.
네, 함께 추격을 하다가 결국에는 내리막 구간까지 어떻게든 잡으려고 가고 있고, 마지막에는 네, 브레이브팀의 유효한 선수가 잡는 것에 성공해서 그대로 이 순서대로 골인을 하게 됩니다. 네, 홍간의 부분은 조금 많이 위험하기 때문에 네, 위험한 스프린트를 하지 않는 편이 훨씬 좋겠죠. 네, 매끄러운 로테가 아니라 어택이 난무했는데도 기록은 굉장히 좋은 이십칠 분 팔 초가 나왔습니다. 페달마피아 선수분들은 리커버리를 선택하시고 고속조는 염티고개로 출발합니다. 그런데 페이스 자체가 워낙 빠르다 보니까 네, 에프티피가 낮으신 분들은 쫓아가는 것도 많이 버겁습니다. 이때 잠깐 멈칫하게 되면 아예 놓쳐버리게 되는 거죠. 앞에 있는 까삐님이 반응하시고 저도 뒤에서 큰 힘을 쓰면서 어떻게든 저 팩에 붙어가려고 합니다. 홍가네부터 염티고개는 약 오르막이 계속되고 이곳은 염티고개 본격 uphill 구간입니다. 네, 제일 앞에 꽁치님이 선두에서 강하게 리딩을 하고 있고 저는 대롱대롱 매달려 갑니다. 네, 평소였다면 진작에 놓았겠지만 복수의 칼날을 가는 더더마. 네, 마지막까지 네, 여기 염티 구간에서는 사실 여기 구간이 저는 개인적으로 가장 힘듭니다. 근데 여기를 지나야 저기 가게들이 나오고 가게가 지나면 바로 마지막 고각이 나오는데 마지막까지 존버하다가 스프린트를 어떻게든 쥐어짜내서 일착하는데 성공을 하게 됩니다. 네, 호박고개는 잊어주세요.
택하기 전에 아무 얘기 안 해도 될 것 같아요. <laughs> 찌끄덕 소리가.
그러니까
<laughs> 아, 더더마이 온다.
어라 하니까.
분원리 입구에서 후미팩과 합친 후에 도마치 고개를 향해 갑니다. 이미 다리가 다 털린 상태고 감기도 악화돼서 평온하게 가길 바랬는데 네, 지금 유효한 선수가 이쪽에서 남한산성을 위해서 조금 대비를 하고 있고 꽁치님이 어느 정도 괜찮은 페이스로 끌고 있는데 네, 여기 도마치 고개가 사실은 이, 삼 분 내외 깔딱이기 때문에 어느 정도 제가 버틸 수 있는 네, 영역대 파워인데 갑자기 왼쪽에서 맨님이 어택을 하게 됩니다. 굉장히 강한 클라이머인 맨님, 제 앞에 꽁치님이 잡아주길 기다리다가 조금만 더 놓치면 못 잡을 것 같아서 우선 제가 가져다 붙입니다. 네, 굉장히 높은 파워를 끄집어내면서 일단 갖다 붙이고 있고 맨님은 네, 이런 짧은 uphill뿐만 아니라 굉장히 긴 uphill에 특히나 강하신 분인데 이렇게 댄싱과 sitting을 번갈아 가면서 꾸준히 강하게 가시는 스타일이기 때문에 네, 지금 붙어만 가는 것도 사실 힘들긴 하지만 제 마음속으로 아까 호박고개의 앙금이 남아 있었기 때문에 네 번만 참자, 맨님의 댄싱을 네 번만 끝나고 나면 그때 어택을 하자라고 생각하면서 다시 존버에 돌입합니다. 네, 이제 세 번째 댄싱을 하고 계시고 네, 따라가는 데만도 삼백오십 와트, 사백 와트 이런 식으로 넘나들게 되고, 네, 마지막 댄싱을 하면서 이제 기어를 준비해 봅니다. 네, 저도 같이 댄싱을 하게 되면 찌그덕거리는 소리가 정보를 줄 수 있기 때문에 최대한 버티고 버틴 다음에 네, 지금부터 댄싱을 가파르게 하고, <laughs> 네, 아싸, 아까 호박고개에서의 복수를 했다라고 하면서 이제 놓으려는 찰나에 네, 너무 힘드니까 바닥을 보면서 가고 있는데 네, 바로 앞바퀴가 보입니다. 꽁치님의 앞바퀴였어요. 네, 끝까지 따라오고 계시던 꽁치님. 네, 그래서 다시 밟게 되고 결국에는 중간에 놓을 뻔했지만 꽁치님 덕분에 끝까지 쥐어짜내는 네, 훈련을 더 하게 됐네요. 그래서 결국에는 전에 피알 소리가 울리게 되고 네, 이제 제 두 번째 기록인 이 분 삼십육 초로 네, 생각보다 훨씬 기록이 잘 나왔습니다. 여기서 함정! 저는 전날에 삼십 킬로미터만 세게 타고 빤스런했지만 앞에 언급드린 분들은 어제 백십 킬로미터의 레이스를 마치고 왔답니다.
나 일부러 맨님 댄싱 네 번 할 때까지 참다가 그때 갔는데 이렇게 머리 숙이고 가는데 앞바퀴가 보이는 거예요. <laughs> 아이, 꽁치님 앞바퀴가 계속 왔다 갔다 거려.
편집을 이상하게 하는 거 아니죠?
아.
어제 라이딩으로 시작해서 오늘 펑 타는 거.
<laughs> 호박고개는 없어요.
<laughs> 멤버가 다 똑같은 사람.
야, 열심히 끄는 사람들도 찍어줘. 왜, 왜 어제 오늘 선두 얼마 쓴지 알아?